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로드나인 영상 올리죠. 제가 요즘 레이브 방송만 한다고 로드나인 접은 거 아니냐. 저 꾸준히 게임은 하고 있었고 좀 약간의 테스트를 했어요. 그 중에 하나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일단은 다크랜서 오백 렙을 찍고서 방송을 재기를 하자. 오백 렙을 찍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린 이 첫 방송이 다크랜서 오백 렙에 대한 후기입니다. 이것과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지금까지 성장했던 방법, 그 다음에 앞으로 성장할 계획, 그리고 다크랜서에서 스위칭할 수 있는 로열나이트에 대한 부분 등 아마 다양한 영상들이 수일 내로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라이브 방송도 재차 시간을 좀 결정을 해서 진행하겠다. 일단 한 가지 약속드리는 것은 전설을 뽑기 전까지는 접지 않겠다. 정지만 안 당한다면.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무끝을 검색해보세요. 다양한 게임, 무과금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백 렙 후기입니다. 가장 궁금했던 거는 뭐였냐면요, 인내무시의 적용과 역할이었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로드나인에서도 있었고, 인내무시가 적용이 안 된다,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다크랜서 오백 렙을 달성을 하게 되면 공격력 칠십과 인내무시 이십이 붙게 돼서 인내무시가 이제 추가적으로 붙는 모습인데, 그래서 제가 어떻게 테스트를 했냐면 다크랜서 사백 렙과 오백 렙의 차이는 공격력 칠십과 인내무시 이십이었잖아요. 칠 강 무기랑 삼 강 무기를 만들어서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거든요. 요 차이가 지금 오십일입니다. 근데 어빌리티를 그에 맞는 걸로 치환하다 보니까 무기 연마를 패시브로 보낼 수밖에 없더라고요. 공격력 이십이 패시브로 붙기 때문에 무기 공격력을 오십 차이를 두게끔 하면 총합 칠십이니까, 그렇게 되면 오로지 인내무시로만 딜 테스팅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딜 테스팅 결과도 영상에 넣으려고 했는데 영상 내용이 너무 길어져서 그냥 결론만 말씀드리면, 예전에 그 유튜브 투주님이 해놓으신 영상이 있는데 하변산이다 라고 이제 말씀하셨어요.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천의 데미지를 주면 인내무시가 들어가면 천이십일의 데미지를 준다. 인내무시가 이십일이라면 약간 그런 결과였는데, 그것은 맞다는 것을 재확인했고, 그러면 뭐야 그냥 끝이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어디서 의미가 있냐면요, 레벨 차이가 크게 날 경우에는 이 절대값의 역할이 크다. 지금 인내무시가 십팔, 이십, 그래서 삼십팔이 올라가는데, 이 삼십팔이 만약 천 다는 거면 천삼십팔 다니까 굉장히 얼마 안 다는 것처럼 보이지만, 만약에 레벨 값이 더 벌어진다면 몬스터랑, 그러면 제가 집어넣는 딜은 작아지겠죠. 근데 거기서도 하변산이 벌어질 수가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하고 같습니다. 다크랜서가 고레벨 사냥터에서 괜찮다, 인내무시가 있다라는 내용은 맞았다라는 것은 뭐냐면, 삼십 레벨 이상 벌어질 경우에는 딜값 자체는 고변산으로 줄어듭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아무리 에스티알 수치가 높고 공격력이 높더라도 천의 데미지를 주던 것이 이백오십 데미지를 주는 등 굉장히 딜 감소 폭이 커져요. 정확히 오 레벨 단위인지는 모르겠지만 레벨 차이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내가 넣는 딜은 고변산으로 줄어드는 것은 맞습니다. 하변산은 절대 아니죠. 근데 줄어든 값에서 하변산으로 증가를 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천에서 삼십 올라가는 거랑 이백오십에서 삼십 올라가는 거랑은 좀 다른 얘기죠. 퍼센트적으로 다릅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레벨이 높은 적을 상대할수록 다크랜서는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활용은 어떻게 되냐, 고레벨 사냥터에서 파티 사냥에 유리하다. 근데 사실 이게 제가 영상으로 다루려고 했었어요, 한 달 전에. 근데 갑자기 맨손과 전투 방패 등 유지력 깡패 직업들이 나오면서 한 이삼십 렙 던전 잘 돌고 있는 상태에서 다크랜서로 파티 사냥하는 것이 무슨 영상의 의미가 있겠느냐, 그치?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도 있고, 사실 지금도 별로 공감이 안 됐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자동 사냥이 워낙 익숙하니까 파티 사냥은 결국에는 어느 정도 수동 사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장차 활용되는 것은 뭐냐면, 지금은 던전이 저희가 이제 가장 최고 던전이 이제 죽은 자의 대지 삼 구역 백십오 레벨 구역인데, 이 게임이 여기서 끝날 건 아니죠. 아마 백이십오, 백삼십오 이런 식으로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늘어나면서 아마 컬렉이나 희귀 아이템, 영웅 아이템이 추가가 될 텐데, 그런 지역을 찍먹하는, 그리고 좀 더 빨리 파괴할 수 있는 것은 다크랜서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미 한 달 전에 검증했다는 그 내용 자체는 뭐냐면, 지금 제가 지하수로를 혼자 돌고 있습니다. 물론 물약은 좀 많이 먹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오십 레벨이었나 육십 레벨 그 정도에 왔었고, 이미 제가 그때 당시 전투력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만 대였는데요. 다크랜서로 구성된 오 인 파티로 해서 그 당시 가장 낮은 전투력이 삼만 오천이었습니다. 근데 삼만 오천도 여기서 딜이 박히더라. 그래서 잘 잡아내가지고 그때 목걸이를 먹어서 목걸이가 정말 비쌌을 때 이만 다이아에 갖다 팔았던 기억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만약에 내가 원피스 마냥 너 내 동료가 되어라, 동료를 잘 구해서 다크랜서 탄탄한 파티를 구하고, 그다음에 뭐 한두 명 정도는 이제 맨손이나 헌터나 팔라딘 위주로 해서 방어력 위주로 해 파티 세팅을 하고 가면 어떤 던전이 나와도 파괴가 가능하다라는 내용도 됩니다. 레벨이 육십 레벨에 죽은 자의 대지 이 구역에서 몬스터 백 레벨짜리를 잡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십 레벨 차이를 혼자 잡아서 시간이 겁나 오래 걸렸는데 네 명 다섯 명만 있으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십 레벨 오십 레벨 이상 던전을 충분히 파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다크랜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 자, 다크랜서의 딜의 핵심은 방어 관통이라는 것을 재차 확인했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방어 관통이 굉장히 좀 높은 캐릭입니다. 일단 백 레벨 되면 방어 관통 사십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공격 오십 중첩을 하게 되면 최대 방어 관통이 백오십이 늘어납니다. 근데 문제는 재정비 시간이 있어서 딜 로스가 분명 존재하는 캐릭이긴 합니다. 근데 제가 이천 번, 삼천 번 정도 쳐봤어요. 그래서 지금도 마침 딱 방어 관통이 줄은 시점에서는 데미지가 완전히 감소합니다. 한 천 대 정도 살아요. 근데 이게 방어 관통이 쌓이면 쌓일수록 최소 폭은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천삼백 대, 천사백 대도 뜨고요. 딜은 확실히 천오백 대 이렇게 뜹니다. 그러니까 딜 편차가 되게 좀 심해요. 근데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크게는 사십 퍼센트, 정말 크게는 오십 퍼센트까지도 딜 편차가 있다. 헌터 같은 경우에는 오백 레벨 달성하게 되면 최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제가 좀 잘못 적었는데. 그러니까 방어 관통이 없는 일반 딜에서 이십삼 퍼센트죠. 그러니까 딜 편차로 봤을 때는 대충 평균치는 유지를 한다. 유사하다. 그냥 깡딜 위주에서는 비슷합니다. 근데 헌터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어둠의 무기가 있죠. 그건 밑에서 좀 다룰 수 있도록 하고, 일반 평타는 평균치는 유사하다라고 보면 되겠다. 근데 이건 역시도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도 같은 게 뭐냐면, 다크랜서 같은 경우에는 몹 처치가 아니라 타격 시 스탯 증가하기 때문에 특히 보스전 단일 몬스터에 유리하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레벨이 높은 몬스터에 유리하다. 그러니까 안 잡더라도 스탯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적인 내용에 거의 근접했다.
그렇다면은 어차피 헌터도 공격력이 팔십이나 늘어나고 다크랜서는 오히려 칠십밖에 안 늘어나는데 헌터가 좋은 거 아니냐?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서 다크랜서 오백 렙의 의미는 뭐냐면, 자, 첫 번째 인내무시 효과는 아까처럼 특수 케이스, 특수한 케이스는 결국에는 이제 고레벨 그런 특수 케이스에서 드러나지만, 근데 자체 공격력 자체가 펌핑되는, 즉 다크랜서 기능 자체를 깡 공격력을 늘려줌으로써 그게 이제 방어 관통하고 어우러져서 다크랜서 직업 자체의 전반적인 딜 상승 효과, 그러니까 헌터 자체도 사백 레벨에서 오백 레벨 올라가면 당연히 공격력이 늘어나고 몬스터 데미지 피해 증가도 늘어나니까 스탯이 올라가듯이, 마찬가지로 다크랜서 그 본연 자체의 깡 능력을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아예 없지는 않다. 특히 레벨이 높은 몬스터를 잡으면 잡을수록 위의 효과는 더욱더 두드러지게 드러난다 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활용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티 사냥이 굉장히 용이하고 특히 길드 던전 등 단일 몬스터를 칠 때 굉장히 좀 용이한 면이 있다. 그다음 최고급 사냥터에서는 딜이 제일 좋다라고는 평가할 수 있겠다. 내 평타 데미지가 낮으면 낮을수록 절대값으로 들어가면은 비율이 켜지기 때문에 그런 상대적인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 다만 극도의 <laughs> 수동 사냥이 요구가 된다. 당연히 레벨이 내가 지금 칠십 레벨인데 백삼십 레벨 몬스터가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럼 백삼십 레벨 몬스터를 치면 제가 한 방당 피격이 거의 천오백씩 달겠죠. 아마 못 버티겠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크랜서의 가장 큰 단점은 뭡니까? 유지력 아니겠습니까? 에이치피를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마을을 갔다 와야 되는 것도 수동사냥의 하나의 개념이라 본다면 어쨌건 그런 스트레스가 있는 것은 맞다. 야, 여기까지도 상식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vs 헌터 전체적 딜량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다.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지만 깡 공격력을 의미하고 어둠의 무기까지 한 스탯은 다시 밑에서 얘기를 하겠다. 그리고 유지력이 부족한 것은 맞고요. 자, 스탯 차이를 대충 한번 보면 오백 렙 차이인데요. 공격력이 십이 떨어지게 되고 공속은 비슷합니다. 방어 관통은 최대 백구십이 더 올라가게 되고요. 몬스터 데미지 증가는 최대 이십삼 퍼센트가 감소하게 됩니다. 그다음 인내무시는 아까도 보셨듯이 플러스 삼십팔이고 플러스 알파는 뭐냐면 인내가 오십 이상 늘어났을 경우에 일정 시간 동안 인내무시가 증가한다. 요거에 적용이 안 된다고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만약에 패치가 되거나 하면은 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하여튼 삼십팔이 더 올라간다 라는 부분이고, 어빌 차이가 있는데요. 아까 유지력 얘기는 했으니까 유지력이 딸린 거는 인정을 하고 딜 측면만 봤을 때 어둠의 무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장인까지 올라가게 되면 지속시간이 구 초로 늘어나요. 무기 연마를 다시 장인으로 해주려고 하고 있는데 보면은 공격력 백삼십오에 모든 피해 사 퍼센트니까 굉장히 높게 올라갑니다. 헌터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강력한 게 이제 이겁니다. 어둠의 무기. 재사용대기 시간은 오십오 초에 구 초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전투 연마 같은 경우에는 재사용대기 시간 삼십이 초에 지속시간 십 초기 때문에 거의 두 배 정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봐도 과언은 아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공격력 백삼십오가 두 배의 딜을 줄 수 있을 것이냐. 어둠의 무기 자체가 두 배 타격이잖아요. 백 퍼센트 플러스 백 퍼센트니까. 그죠? 이거를 능가할 수 있겠느냐 했을 때는 비슷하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두 번을 쓰니까 재사용대 시간 오십오 초 동안 극공의 딜을 두 번을 넣을 수 있으니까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다? 근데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다 정도지 어둠의 무기가 확실히 좋은 건 맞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딜 전체적 측면에서는 헌터가 좀 나을 수도 있다. 그리고 로드나잇에서도 물론 자세한 몬스터 레벨 뭐 이런 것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헌터가 획득률이 높다라는 것은 이미 나왔죠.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는데 결국에는 어둠의 무기빨이 좀 맞는 것 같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헌터다 라고 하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어떤 최고급 사냥터에서나 파티 사냥, 보스전 이런 거에서는 확실히 그래도 다크랜서가 어느 정도 우위를 점하고 있다. 그래서 장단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끝으로 장단점인데요. 장점의 제일 일 번은 저렴합니다. 아시죠? 다크랜서 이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을 맞춰주는데 필요한 거는 이 다시 오 장만 밀면 됩니다. 이 다시 육 장이었나? 초반에 다 얻을 수가 있는 스탯들이고, 그 다음에 워낙 요즘 승급서가 싸기 때문에 오백 렙 달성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대충 한, 한 이만 다이아 정도? 저는 승급서가 좀 비쌀 때 영웅을 맞춰줘서 그랬는데 지금은 더 쌀 겁니다. 맞추는데 그렇게 무리가 없다. 그리고 이 두 번째는 뭐냐면 아예 세거나 아예 약하면인데, 아예 세거나는 인내무시고요. 아예 약하면은 극 공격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보셨던 무기연마 극 공격력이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공격력 수치마저도 레벨 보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공격력이 아무리 높아도 레벨이 크게 벌어지면 데미지가 곱연산에 의해서 많이 다운이 돼요. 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나보다 레벨이 훨씬 더 약한 애들은 깡 공격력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가서 공격력 아까 우리가 장이 백삼십오 요 정도가 올라가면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체감이 잘 안 되실 건데 그냥 이 희귀 무기가 한 십오 강 정도 됐다고 보시면 무난합니다. 지금 칠 강이 데미지가 사백사십일이에요. 십이 강이 오백사십육입니다. 그러니까 백 차이가 안 나죠. 백 정도 차이 나죠. 그 이상이란 얘기입니다. 칠 강에서 십이 강 간 것보다 훨씬 더 높은 효율이기 때문에 물론 계속해서 그렇게 딜을 넣진 않지만 전체 일 분이라 보면 이십 초 동안, 즉 삼분의 일 시간 동안은 극 공격력 제일 좋은 딜을 꽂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예 약하면은 다크랜서가 우위를 점할 수 있다. 근데 단점은 제일 큰 건 결국엔 유지력입니다. 유지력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지금 저도 지금 들어온 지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된 건데 지금 물약 거의 다 소진해가요. 지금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물론 제가 레벨이 칠십일 레벨에 와서도 있는데 물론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차이는 감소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있습니다. 오 레벨 이내로 들어온 몬스터는 그냥 녹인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너무 높은 사냥터를 보내줄 욕심은 없다, 그냥 편하게 사냥하고 싶다, 다크랜서로 한다 그러면 지금 저한테는 이제 가장 레벨이 맞물리는 거는 무덤 이 층이고, 그 다음에 뭐 성전사단 격전지 일부고요. 한 칠십육 레벨 보호의 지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감시탄 민병대 뭐 이런 애들인데 지금 칠십육 레벨 정도거든요. 딱 오 레벨. 그러면 딜이 곧잘 박히기 때문에 한두 대 맞고 죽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올 가죽 셋을 차고 있어서 도 있고 탈것 소마를 착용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 에이치피 회복이 있어서 좀 잘 버틴다는 얘기예요. 아, 물론 다른 직업도 오 레벨 이내로 들어오면은 딜이 어느 정도 사는데 결국에는 이 직업 자체가 깡공격력 직업이다 보니까 하여튼간에 레벨이 근사하면 근사할수록 성능은 어느 정도 나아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로열나이트로도 치환이 가능합니다. 로열나이트는 지금까지 아무도 안 다룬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바로 영상으로 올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하여튼 로드나인 안 접었습니다. 예, 로드나인 라이브 방송 시간 다시 한번 판단하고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게임하는 스트리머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로드나인 행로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